자, 아래 표와 같이 상자, 두 상자가 이렇게 있는데 흰 구슬과 검은 구슬이 합하여 100개가 있대죠. 그쵸? 뭐 이렇게 오케이 됐어. 근데 A, B 상자에서 한 개 임의로 택할 때 같은 색 구슬이 나올 확률이 2분의 1이다. 여기 전체 이거 잘해야 돼요. 쉬워 보이지만 실수할 수 있는데 A, B에서 각각 한 개를 꺼내죠. 그쵸? 근데 같은 색 구슬이 나올 확률이 2분의 1이다. 그러면은 흰색 A에서 흰색이 나오고 B에서 흰색이 나와서 같을 수도 있고요. A에서 검은색이 나오고 B에서 검은색이 나와서 같을 수도 있죠. 그쵸? 그럼 A에서 흰색이 나올 확률은 뭐예요? 100분의 A고 B에서 흰색이 나올 확률은 100분의 100-2A고, 그쵸? 여기서 검은 공 나올 확률은 100분의 뭐야? 100-A고 여기서 검은 공 나올 확률은 100분의 2A죠. 그쵸? 그럼 곱하고 곱하고 둘이 더한 게 이게 2분의 1이라는 거죠. 그쵸? 자, 그러면은 양변에 10, 100, 1000 만씩 곱해. 만 곱하면은 A에 100-2A 더하기 2A에 100-A 얘가 5000 이렇게 될 거예요. 그 다음에 2로 양변 나눌까? 2로 나누면 50-A 플러스 A에 100-A 2500 이렇게 되면은 50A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100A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2A제곱 플러스 150A는 2500. 이 또 마이너스 2로 나누고 얘 이항해주면은 A제곱 마이너스 75A 플러스 1250 이렇게 될 거예요. 그쵸? 그러면 인수분해하면 되는데 어떻게 하면 되지? 1250이 이게 뭐 곱하기 몇이냐? 2 곱하기 200, 250인가? 그쵸? 근데 이게 또 5 나눠주면은 5 나눠주면 어떻게 되냐? 25 곱하기 50. 아, 25, 50으로 하면 되겠죠. 그쵸? 됐네. 25, 50으로 하면은 A는 20 아니면은 A는 20 아니면 50이죠. 그쵸? 근데 A가 50이면은 상자 B에 구슬이 하나도 없잖아요. 그쵸? 말이 안 되죠. 그쵸? 그러니까 이 말에 위배되죠. 그쵸? 50은 아니고 그럼 20이겠죠. 그쵸?